에이아이 받아쓰기 지우 좋아하잖아.
어, 에이아이 좋아해, 에이아이.
국어,
그가
교과서 국어, 문해력, 한자, 한국어 이렇게 있구나.
진짜 하고 싶어요.
한자 하고 싶어요?
네.
한자, 한자.
뭐하니? 어, 어, 아무것도 아니야. 뭔데 그래? 달랑? 음, 나도 그 생각만 하면 너무 창피해. 하지만 굉장히 큰 고기였어. 음, 뭐든 하나부터 시작하는 거니까 다음엔 좀 더.
에이아이 받아쓰기 지우 좋아하잖아.
어, 에이아이 좋아해, 에이아이.
제 꿈은 과학자입니다.
받아쓰기도 있고 교과서 작품 듣기. 교과서 작품 듣기 한번 볼까?
눈은 동그라면서 크고 코는 까만, 까만색이며 코, 코끝이 반, 반, 반질거립니다. 제가 학교 갔다, 학교에 갔다 오면 곤성곤성 높이 뛰어오르며 반겨줍니다. 곱슬이는 우리 집 재룡군입니다.
선사시대, 삼국통일, 고려시대, 조선전기, 조선후기, 근현대사까지. 네, 첫 번째 거 먼저 보자.
유물들이 발견된 곳이라는 건가? 근데 이 유물들을 보고 뭘 알라는 거야? 그리고 이 유물들은 도대체
고조선은 실제로 있었답니다. 바로 이 지도가 증거랍니다. 이 지도는 비파형 동검은 청동으로 만든 칼이에요. 모양이 중국 악기인 어 비파형 동검이라고 하죠. 탁자 모양 고인돌은 지배자의
방귀쟁이 며느리?
응.
한번 봐볼까?
방귀쟁이 아가씨가 살고 있거든요. 하루에도 몇 번씩 방귀를 뿡뿡 뀌어대니 방귀 냄새가 가실 날이 없지요. 너는 그날로 쫓겨날 것이야. 그러니 방귀가 나오려고 하면 점점 생기가 사라지고 푸석푸석해지더니 누렇게 변하는 거예요.
칸에 넣어보세요.
응, 도토리 맛있겠다. 나도 먹어줘.
눌렀어요.
어. 문장.